안녕하세요. 오늘은 머위 피클을 담가 보겠습니다. 머위는 이렇게 껍질을 벗겨줍니다. 잡고 이렇게 껍질을 벗겨줍니다. 잎과 줄기를 분리합니다. 물이 끓을 때 소금 반 스푼을 넣어주고 데쳐줍니다. 일 분만 데쳐줍니다. 아삭한 식감을 위해서죠. 찬물에 열기를 식혀줍니다. 꺼내서 이 분 이십 초만 데쳐줍니다. 아삭한 식감을 위해서죠. 찬물에 건져냅니다. 열기를 식혀줍니다. 깨끗이 세 번 씻어줍니다. 씻어서 꼭 짜가지고 이렇게 펴서 크니까 이분의 일로 이렇게 나눠줍니다. 이렇게 먹기 좋게요. 줄기 부분은 요즘은 연하기 때문에 이렇게 데쳐가지고 먹기 좋은 길이 삼 센티미터 길이로 이렇게 잘라서 정리해 줍니다. 머위 pickling 액 재료입니다. 머위 육백 그램에 소금 두 큰술, 물 일 리터 네 컵입니다. 그리고 다시마 작은 조각 다섯 개, 식초 이백 밀리리터, 설탕 세 큰술, 후추 일 티스푼 준비됐습니다. pickling 액 준비합니다. 물에다가 다시마는 끓을 때 건져냅니다. 소금, 설탕, 후추 넣어서 끓여줍니다. 들어갈 야채는 마늘 세 쪽, 청양고추 두 개, 홍고추 두 개 준비됐습니다. 청양고추 어슷썰기로 썰어줍니다. 홍고추도 어슷썰기로 썰어줍니다. 씨까지 다 들어갑니다. 마늘은 편으로 썰어줍니다. pickling 액이 끓고 있습니다. 다시마는 건져줍니다. pickling 액 끓은 곳에 식초를 부어줍니다. 병에 소분해서 담아놓은 곳에 pickling 액을 부어줍니다. 잠기도록 이렇게 부어줍니다. 소분해서 넣어줍니다. 머위 피클이 완성됐습니다. 피클은 신맛과 단맛이 조화를 이루며 아삭한 식감이 특징이고 반찬과 샌드위치, 샐러드에 추가해서 드시면 좋습니다. 영양은 비타민 A, C, E, 칼슘, 철분 등이 미네랄이 풍부하고요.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에 도움을 주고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